매일 출근길 에스프레소처럼 핵심만 진하게 담은 월간 뉴스, 출근길 뉴스프레소입니다. 현지 시간 21일 뉴욕 증시에서는 FOMC발 훈풍과 반도체주 강세가 이어지며 3대 지수가 일제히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S&P 500 지수가 0.32% 오르며 전일 경신한 5,200포인트 선 굳히기에 나섰습니다. 전일 장 마감 후 마이크론의 실적 결과가 전해졌습니다. 강력한 AI 쪽 수요가 뒷받침되며 높은 수익을 달성했고 이에 어닝 서프라이즈를 경신했습니다. 주가는 약 12년 만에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마이크론의 실적 호조가 여타 반도체주들에 대한 투심도 살려줬습니다. 브로드컴의 경우 TD코웬 측에서 투자 의견을 아웃퍼폼 등급으로 상향하고 목표가도 기존 1,400에서 1,500달러로 높여 잡음에 따라 5.6% 급등했습니다. 미국판 DC 인사이드라고도 불리는 레딧, 뉴욕 증시 상장 첫날 흥행몰이에 성공하며 50% 가까이 폭등했습니다. 오픈 AI의 샘 올트먼 CEO가 3대 주주로 알려지기도 했는데요. 밈 주식 열풍으로 많은 이용자들을 모았던 레딧의 행보 기대해 볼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중국의 전기차 기업 리오토가 1분기 인도량 가이던스를 앞서 제시한 10만 1,500대보다 낮은 7만 7천대로 제시했습니다. 실망 매물 출회에 주가는 7.5% 밀려났습니다. 운동복계의 샤넬이라 불리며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던 룰루레몬이 경쟁 심화와 수요 둔화에 직면했습니다. 지난 분기 북미 지역 내 매출이 9% 증가하는 데 그쳤는데요. 전년 동기에 기록했던 29% 성장 대비 크게 감소한 수치에 시간외 거래에서 10%가량 급락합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 주목할 만한 헤드라인도 살펴보겠습니다. 3대 지수부터 중소형주까지 고르게 오른 간밤 뉴욕 증시. 슬픈 역주행을 한 종목이 있습니다. 빨간 사과, 애플인데요. 하루 만에 증발한 시총 규모가 무려 1,150억 달러에 달합니다. 중국에서의 불안한 입지, AI 전략 부재라는 압박, 그리고 이번엔 규제의 철퇴까지. 애플의 상황은 한마디로 산 넘어 산인데요. DOJ, 미국 법무부는 5년여의 조사 끝에 애플이 아이폰을 중심으로 한 애플 생태계가 타사 기기와의 호환을 제한해 막대한 수입을 올려왔다며 반독점법 위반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애플은 유럽에서도 얼마 전 디지털 시장법의 불공정 관행의 철퇴를 맞아 18억 4천만 유로, 약 2조 7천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받은 바 있죠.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는 이번 소송이 결국 애플의 장기적 전략의 수정이 필요하다는 반증이라고 논평했는데요. 중국 내 입지를 위해 방중까지 결정한 팀쿡 CEO의 머릿속이 더욱 복잡해질 것 같습니다.
어제 FOMC가 시장에 안도감을 불어넣어준 덕분에 오늘도 시장은 봄이었는데요. 봄날은 쉽게 변덕을 부르기도 하죠. 그런 변덕에 대응하는 현명한 자세, 매크로 데이터도 챙겨가는 겁니다. 간밤엔 고용지표와 제조업, 서비스업 업황, 미국의 주택시장 관련 지표 등 미국 경기의 현주소를 나타내는 다양한 매크로 데이터가 나왔는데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시장의 예상치와 이전치 21만 2천 건을 하회하는 21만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실업수당을 청구하는 사람이 줄었다는 건 고용시장이 여전히 견조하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S&P 글로벌에서 집계한 서비스업, 제조업 지수도 51.7, 52.5로 집계됐습니다. 이 숫자는 50을 기준으로 해서 보다 높으면 업황이 좋다는 건데 모두 확장 국면을 나타낸 거고요. 앞으로의 경기 상황의 가늠좌가 될 수 있는 컨퍼런스 보드의 2월 경기 선행지수는 2년 만에 첫 상승세를 나타냈고 신차와 중고차 중간값은 고개가 꺾이는 걸 확인했습니다. 이는 물가 압력이 다소 줄어든 것으로 시장은 긍정적으로 움직이는 데 영향을 줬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가격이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2% 정도 낙폭을 보이며 6만 5천 달러 선에서 이더리움은 1.5% 오른 3,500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며 everything 랠리를 견인하는 금은 여전히 2,180달러 선 움직임 보이는데 아직 상방이 열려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WTI 원유 선물은 0.25% 내린 81.07달러로 마감. 나스닥 100은 0.44%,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무려 2.29% 올랐습니다. 지금까지 뉴욕 증시 마감 상황 출근길 뉴스프레소 전해드렸습니다.